큰 함성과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경북 의성 출신 김재원 최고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대구 시민 여러분, 그리고 저 고령에서 오신 경북 도민 여러분, 제가 들고 나온 내용이 대장동 항소 포기입니다. 여러분, 이 내용 아시지요? 대장동 사건, 대장동 일당들 징역 팔 년에 칠천팔백억 원 추징을 해야 되는데 징역 팔 년 받고 추징금을 면제해주는 항소 포기를 한 겁니다. 원래 징역 십오 년 받고 칠천팔백억 원 추징해야 하는데 십오 년에서 팔 년 깎아주고 추징금은 한 사백억 원 정도로 깎아준 것을 그냥 더 이상 처벌하지 않겠다고 항소를 포기한 겁니다. 여러분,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? 대장동 일당 김만배, 남욱, 정영학, 그리고 또 한 분이 있습니다. 공범 이재명 피고인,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? 이재명 피고인 지금 대통령이 되었다고 해서 재판을 안 받고 있지만 사 년 육 개월 지나면 다시 재판받아야 합니다. 맞습니까? 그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 잘 생각이 드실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재명 일당들 어떻게 해서든 좋은 처벌 받고 추징금도 덜 받게 해주려고 그렇게 항소 포기했다고 우리 다 믿고 있는 것 아닙니까, 여러분? 이런 나라 만들어서 되겠습니까? 도대체 뭐가 급해서, 뭐가 겁이 나서 대장동 일당들한테 무슨 약점이 잡혀서 항소 포기 맘대로 해주는 겁니까? 검사들이 왜 항소 포기했느냐고 물어보니까 그 검사들 도리어 항명했다면서 고발하는 게 이 정권 아닙니까? 여러분, 이재명 피고인 선거법 위반으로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하니까 대법원장 탄핵하겠다, 대법관들 숫자 늘려서 물타기해서 힘 빼겠다, 이런 것이 바로 이 정권 아닙니까? 여러분, 용서해서 되겠습니까? 판사들 겁박해서 권력자 멋대로 재판하게 하고 검사들 겁박해서 마음에 안 드는 놈 다 교도소로 보내고 재판받게 하면 이 나라에 누가 남겠습니까? 이재명 친구들밖에 남지 않을 것 아닙니까, 여러분?
저는 박근혜 정권 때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 수사를 여섯 군데서 받았습니다. 그 중에 다섯 군데에서는 무혐의 처분을 받고 한 건은 재판에 넘어가서 징역 오 년, 벌금 십억 원, 추징금 이억 오천 구형을 받았는데 일 심부터 대법원까지 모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만약에 재판 똑바로 안 하면 저 같은 사람 교도소 맨날 갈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법원을 똑바로 세우지 않고 검찰 목 좋으면 결국에 정권 눈밖에 난 사람들 다 교도소 가야 됩니다. 여러분, 이런 나라 만들고 싶습니까? 이재명 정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도 벌써 이렇게 국민들 겁박하고 맘대로 정치하고 이런 정권 그대로 둬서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이 나라 좌파들이 언제 일 한번 해본 적 있습니까? 맨날 운동권 뒤따라다니면서 놀고 먹다가 권력 잡으니까 눈에 보이는 거 없는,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? 그러니까 박원순, 안희정, 뭐 여러 사람 있죠. 어제 텔레비 보다니까 장경태 이런 사람 무슨 짓 했습니까, 여러분? 눈에 보이는 게 없으니까 못된 짓 하는 것 아닙니까? 이런 정권 그냥 두면 안 됩니다. 우리 힘을 모아 싸웁시다, 여러분. 절대로 그냥 두지 말고 함께 싸워 이겨냅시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김재원.